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닥터지노의 병원탈출 진행을 맡고 있는 의사 이진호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건강검진은 매년 정상인데 왜 난 이렇게 피곤할까? 입니다. 건강검진을 제가 사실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어, 저희 아버님이 대한검진의학회 회장님이셨고요. 한, 한 팔 년인가 십 년 정도 회장을 하셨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버님이랑 병원을 함께 할 때 건강검진 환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뭐 초음파나 뭐 어떤 내시경이나 아니면 결과 설명이나 이런 걸 상당히 많이 했었습니다. 거의 뭐 하루가 눈, 눈 코틀 새 없이 지나갈 정도로 바쁘게 검진 환자들을 보고 그 와중에 기능의학 환자들을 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건강검진이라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그 건강의 단면만을 한, 한 아주 작은 일면만 보는 거거든요. 어, 난 건강검진이 정상인데 왜 이렇게 그냥 삶이 피곤하고 활력이 안 나고, 음, 왜 그런가 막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검사를 좀 더 추가하고 싶다 하면은 보통 일반적인 검진센터에서는 뭐 암 표지자 검사라든지 뭐 갑상선 혈액 검사라든지 뭐 이런 거를 추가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걸 했어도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왜냐면 암 표지자나 초음파를 했을 때 뭐 눈에 안 보이는 것도 많을 수, 많이 있을 수 있고, 음, 그 다음에, 음, 갑상선 검사는 정상인데도 몸은 되게 찬 갑상선 말초 전환장애가 많기 때문에 현대사회에서는 그런 경우는 이제 진단이 잘 안 되죠. 근데 보통 우리가 하는 일반적인 검진을 한번 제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통지서가 오죠. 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뭐 연말에 이제 꼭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한 십이월 달쯤 되면 <laughs> 정말 병원이 미어 터질 정도로 검진 환자들이 옵니다. 사실은 이제 건강을 뭐 체크하는 것도 목적이겠지만 사실은 이제 안 받으면 안 되니까 막 십이월 뭐 삼십일 뭐 십이월 말 되면은 이제 뭐 엄청 바빠요. 엄청 이제 검진을 그냥 받으러 오시죠. 근데 보면은 우리가 이제 검진에 이제 콜레스테롤 검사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콜레스테롤은 사실 요즘에는 좀 기준이 완화돼서 좀 콜레스테롤이 높아도 몸에 염증이 없는 사람은 혈관 질환에 큰 위험이 없다. 그래서 한 이백사십, 오십까지 올라가는 거는 큰 문제가 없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 이백 정도만 넘-, 넘으면 이제 콜레스테롤이라고 높다고 이제 얘기가 되고, 이백이십 넘어가면 좀 높다 해서 이제 뭐 약 같은 것도 권유받게 되고 이럽니다. 근데 검진 결과에는 콜레스테롤이 너무 낮다는 얘기는 잘 안 해요. 근데 사실 사람에게 있어서 콜레스테롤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콜레스테롤이 호르몬을 만드는 재료이기도 하고, 성호르몬, 생존하는 데 필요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부신호르몬을 만드는 재료이기 때문에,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어, 부족하면 사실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금방 배터리가 꺼지고. 근데 콜레스테롤이 낮은 거에 대한 언급은 안 하고, 조금만 높아도 약을 써서 콜레스테롤이 몸에서 생성이 좀 덜 되게 확 낮춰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사-, 더 피곤해지는 거예요, 사실. 제가 봤을 때 이제 콜레스테롤 약을 안 드셔도 되는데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을 이제 약을 끊어주고 식이조절을 해주, 해드리고, 저 nutrition 쪽으로 가게 하-, 해드리고 좀 안심시켜드리는 것을 이제 제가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콜레스테롤이 오히려 제일 낮은 사람이 그 사망률이 제일 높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은 높은 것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낮은 게 더 문제다. 낮은 거를 좀 올리면 덜 피곤해진다. 그리고 너무 높은 분들은 뭐 한 이백사십, 오십까지는 약을 안 먹어도 괜찮고, 한 이백칠십, 팔십 정도 돼도 다른 염증 요인들, 뭐 산화 스트레스, 호모시스테인, 오메가쓰리 부족, 뭐, 뭐 이런 것들이 호모시스테인, 뭐 이런 것들이 괜찮다면 염증이 없으면 상관없는 거예요. 오히려 더 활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고 더 오래 산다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콜레스테롤에 대한 해석의 부분이 약간 좀 다른 거고요. 특히 이제 저탄고지 하시는 분들은 콜레스테롤이 조금 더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물론 사실 콜레스테롤은 먹는 것보다는 간에서 생성하는 게 거의 뭐 한 팔십 퍼센트는 되니까 먹는 게 사실 미미한 영향만 있는데, 그 콜레스테롤이 뭐 이백, 뭐 이십, 뭐 삼십 요 정도 된다고 해서 아, 난 고기 먹고 기름 먹으면 안 돼, 안 되겠다. 그런 거 먹으면 뭐 아, 죽, 죽겠다, 위험해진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 콜레, 총 콜레스테롤이 심혈관 질환에 미춘, 미치는 영향은 점점 더 관련성이 적다고 지금 밝혀지고 있고, 그 뭐 이천 년대 이후로 나온 논문들 중에서 어, 저탄수 식이와 저지방식을 비교한 어떤 논문들 한 뭐 이십여 편을 살펴보면 저탄수 식이한 분들이 훨씬 더 건강해요. 그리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콜레스테롤 높다고 약을 바로 먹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뭐 지방을 전혀 안 먹는 식단을 하시게 되면 그게 더 피곤해지는 삶이 됩니다. 콜레스테롤이 몸에 어떤 상처나고 아픈 부분이 있으면 염증 있는 부분을 가, 가서 그거를 복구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콜레스테롤이 결핍이 되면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 담즙 분비도 안 되고, 담즙 분비가 안 되면 지방 소화도 잘 안 되고 또 간이 피로해지죠. 그리고 뭐 뇌를 구성하는 성분이기도 하고 세포막의 성분이기도 하고, 그래서 세포막을 구성하는 콜레스테롤이 적으면 세포들끼리 교류가 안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페이스북이, 카톡이 갑자기 일시 정지된 거랑 마찬가지예요. 뭐 장애가 생기면 네이버에 막 뜨잖아요. 그런 식으로 얘네들이 이제 잘 작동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콜레스테롤에 대한 오해를 사실 검진에서 많이 그 잘못된 어떤 결과 통보를 많이 받는 거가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그보다는 에이치디엘과 티지, 중성지방 비율이 일 대 일에 가까운 게 가장 좋은 건데, 그런 거에 대한 언급보다는 총 콜레스테롤, 엘디엘 수치 여기에 너무 집착하는 게 있는데, 그게 사실은 그 집착에서는 조금 더 마음을 놓으셔도 되고, 에이치디엘과 중성지방의 비율이 일 대 이 점 오가 넘어가지 않게 일 대 일에 가깝게 하는 식단을 만드는 게 중요하고, 그게 바로 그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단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당 검사가 들어가 있죠. 근데 사실 공복 혈당을 보게 되죠. 근데 사실 당은 정상식이를 하는 사람들은 식후 혈당부터 올라갑니다. 그래서 당뇨가 이미 조금씩 진행이 되는데도 공복 혈당은 제일 나중에 올라가기 때문에 진단이 안 되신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검사를 해보면 인슐린이 높은데도 공복 혈당은 정상인 사람도 많고요. 사실은 내가 체중이 자꾸 찌고 배가 나오고 식후에 졸렸고 뭐 짜증도 잘 나고 이러면은 식사 한 시간, 두 시간 후에 혈당, 인슐린 수치, 그다음에 당화혈색소를 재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런 검사들은 검진에 안 들어가 있으니까 그 인슐린 저항성인 분들이 검진에서 많이 놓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탄고지를 하다 보면 당뇨가 좀 있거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분들이 저탄고지를 하다 보면 식후에 혈당은 굉장히 많이 떨어져서 정상화가 되고 공복 혈당이 오히려 조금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 식단을 하게 되면 원래 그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너무 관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당화혈색소를 재보고 인슐린을 재보면 점점점 좋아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의 그 피검사 결과라는 게 그 많은 일반성, 일반적인 사람들의 혈액 검사를 가지고 평균을 내서 뭐 상위 오 퍼센트를 배제한 그 수치를 재는 거기 때문에 그 특이한 내가 식단을 하고 있다 그러면 기존의 검진에는 안 잡힐 수도 있고 검진에서 어 약간 오해를 사게 해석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공복 혈당이 음 저탄고지에서 좀 높다는 거는 너무 겁내지 마시고 식후 혈당과 당화혈색소, 그다음에 뭐 인슐린 검사 이런 걸 해서 나의 전체적인 인슐린 저항성이 좋아지는지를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물론 그 검사에 렙틴 검사도 해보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간 검사 들어가 있는데, 간 검사가 이제 뭐 지피티, 지오티, 뭐 감마 지티피, 지방간 검사 이런 게 있는데요. 사실은 지피티나 지오티가 올라가려면 간 세포가 파괴돼서 올라가는 거예요. 간 세포가 파괴돼야지 올라가거든요. 근데 우리가 간에서 해독을 못한다고 해서 간 세포가 꼭 파괴되는 건 아닙니다. 사실 그거를 더 정밀하게 잡아낼 수 있는 거는 이런 유기산 검사라든지, 거기 보면 이제 이런 기능학적으로 간에서 대사가 안 되고 지금 간 해독을 하는데 필요한 어떤 뭐, 뭐 황성분 이런 게 많이 부족하다, 아미노산이 부족하다 이런 게 나오는데, 그 간은 해독은 굉장히 안 되는데 지피티, 지오티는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음, 뭔가 내가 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혈액 검사에 안 나온다. 그런 경우에는 그 유기산 검사를, 소변 유기산 검사를 통해서 간의 정밀한 대사를 보시면 더 도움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뭐 간 검사도 결과를 보면 육십 이상이면 간이 나쁘다고 돼 있고, 뭐 오십구부터는 이제 육십이 수치가 육십 이상으로 올라가면 그 간 약도 보험이 되고 처방이 돼요. 근데 오십구면은 보험이 안 돼서 처방이 안 돼요. 근데 육십이면 안 피, 피곤하고 오십구면 안 피곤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연장선상에 있으니까 뭐 그런 걸 감안해서 음, 보시면 되고요. 얼마 전에 이제 그 한 유튜버가 미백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막 품절 사태를 벌인 그 에바치온이라고 하는 조아제에서 나온 그 글루타치온, 환원, 환원형 글루타치온 제제들이 간을 해독시켜주는 성분이죠, 사실은. 뭐 그런 것도 있는데, 또 시리마린도 있고, 뭐 그다음에 뭐 우루사 이런 것도 있죠. 근데 이제 간이 뭔가 수치가 꼭 올라간다고 해서, 아, 간 수치가 올라가지 않고 정상으로 나온다고 해서 간이 꼭 정상은 아니다. 이런 걸 좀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위내시경 검사를 합니다. 근데 위내시경 검사는 원래 검진에는 헬리코박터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헬리코박터 검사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하지 않으면 헬리코박터 검사를 안 합니다. 그러면 본인이 헬리코박터 검사를 했는지 안 했는지도 잘 모르세요, 물어보시면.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면 이게 계속 위가 점점점 만성화가 돼서 헬리코박터가 있으면 위암 발병률이 이제 십 년 추적 검사에 열한 배가 올라가니까 그 위내시경 하실 때는 헬리코박터 검사를 같이 해달라는 얘기를 꼭 하시는 게 좋아요. 헬리코박터는 위암의 발병 첫 번째 원인이고, 어, 위가 안 좋으면 몸의 모든 건강 상태가 다 깨져버립니다. 장도 나빠지고 간도 나빠지고 몸에 독소도 쌓이고, 독소가 쌓이면 에너지 대사가 안 되고 미토콘드리아가 잘 작동을 못하게 되고, 그게 누적되면 뭐 부신호르몬, 갑상선 호르몬, 뭐 이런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이런 데 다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 그 시작점이 꼭꼭 씹어 먹는 거, 그다음에 헬리코박터 뭐 이런 게 중요하죠. 헬리코박터는 위산 저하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사실 위산 저하증도 일으키고 위산이 적게 나오니까 많은 영양소를 먹어도 수치 변화가 잘 안 생기고 호전이 굉장히 더딥니다. 그래서 헬리코박터는 꼭 검사해 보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변 검사는 내시경을 해주는 것보다는 이제 대변 잠혈 검사로 하는데, 사실 잠혈 검사에서는 주로 치질인 사람들이 양성이 나오죠. 그러니까 암도 사실 뭐 한 이 기 막 삼 기 돼서 막 이게 커져야지 혈변이 나오는 거고, 그 초기에는 혈변이 안 나오겠죠. 그래서 대장 내시경, 그, 그 혈, 대장 그 잠혈 검사 검진을 하고, 어, 잠혈이 안 나와서 안심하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몇 달 후에 대장 내시경을 어떻게 우연치 않게 했다 보니까 암이 발견되거나, 아니면 매년 검진을 통해서 그 잠혈 검사가 정상, 정상이라서 안심하고 있었는데 대장 암이 발견돼서 나라에 뭔가 이런 민원을 넣고 막 이런 분들 얘기도 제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대장 내시경은 잠혈이 안 나와도 반드시 해보셔라. 그 엄한 그 치질 환자만 계속 내시경을 받고 정말 암세포가 자라는 분들은 못 번, 못, 이 차적으로 내시경 검사를 못 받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것도 참 좀 아이러니한 부분이고, 또 유방에 이제 맘모를 찍죠. 유방 엑스레이를 찍는데, 이 유방 엑스레이는 음, 우리나라 동양 여성들은 치밀 유방이 많아가지고, 치밀 유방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엑스레이로 안 보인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냥 칠, 치밀 유방이다 이렇게 나오죠. 근데 그게 사실은 그렇게 되면 검사를 안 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안 보이니까. 그런 경우는 대장 내시, 아, 저기, 유방 초음파를 하셔야 돼요. 그거는 내 돈을 들여서라도 해보셔야 됩니다. 요즘에 유방암이 사실 여성암 중에서 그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암이기 때문에 유방 그 mammography 엑스레이가 치밀 유방이나 정상이라고 나왔다 해서 유방이 정상이 아니다. 그래서 유방 초음파 검사를 반드시 해보시자. 그 다음에 엑스레이를 찍죠. 폐 사진을 찍는데, 사실 요즘에는 뭐, 뭐 결핵이나 뭐 폐렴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많지가 않으니까 사실 엑스레이에서 크게 문제가 발견돼가지고 뭐 그런 경우가 사실 많지는 않아요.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심장이 좀 커져 있다, 심부전이 있다, 아니면 뭐 가끔 이제 옛날에 앓았던 흔적이 석회화가 돼서 보인다, 음, 아니면 현재 가끔 이제 무슨 결절이 보여서 정밀 검사에서 폐암을 찾아내기도 하는데, 사실 그런 경우는 사실 굉장히 적습니다.
적고, 특히 사실 엑스레이를 찍는다 그러면 우리가 피로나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그 목, 흉추, 요추의 whole spine을 찍어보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 whole spine을 찍어보면 그 거기서 각각에 해당된 장기로 신경과 혈액이 나가는데, 그 장기에 어떤 혈액과 신경 공급이 오랫동안 안 되다 보면 그 장기가 점점 약해지고 암도 잘 생기고 기능에 문제가 올 수 있거든요. 근데 whole spine은 사실은 잘 안 찍어주는 병원이 별로 없죠. 어, 그래서 사실 이런 피로나 활력 있는 삶을 위해서, 그리고 앞으로 내가 나중에 나이 들어서 뭐 디스크라든지 이런 거 안 걸리고 건강하시려면 whole spine을 꼭 찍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과 궤짝 이론이 있는데, 우리 몸을 사과 궤짝이라고 하면 궤짝이 찌그러져 있으면 아무리 온도를 잘 맞추고 환풍이 잘 되게 해도 이 궤짝 안에 있는 사과가 썩습니다. 곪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곪지 않게 해주는 게 몸의 전신 그 스파인, 척추를 찍어가지고 그걸 교정하는 작업이죠. 그렇게 해서 궤짝을 정상화로 만들면 안에 있는 사과가 곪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 내가 뭔가 목도 좀 뻐근하고 뭔가 좀 치마도 돌아가고 뭔가 이제 뭐 무릎도 아프고 이런 식으로 뭔가 안 좋은, 안 좋다 싶다 하면, 하시면 같은 부위를 계속 뭉쳐서 마사지를 하고 해도 안 풀리고 그러면은 whole spine을 한번 찍어보세요. 그렇게 하고 교정을 하시면 굉장히 많이 몸이 좋아지는 걸 느낍니다. 우리 건강의 삼 대 요소가 정신건강, 구조건강, 영양소 건강이에요. 대사건강. 그리고 어떤 우리가 대장 내시경을 이제 받았다 해도, 잠혈에서 양성이 나와서 이 차로 대장 내시경을 받았다 해도 장 기능을 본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대장 내시경을 해서 용종을 뗀다 그래서 용종을 떼는 원인이 해결된 것도 아니고, 뭐 가스를 자꾸 차게 하는 어떤 원인이 해결된 것도 아니고, 그 장의 기능은 사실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 변비를 만들고 설사를 만들고 가스를 만들고 이런 것들은 대장 내시경으로 보고 치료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주 특히 일부분, 뭐 궤양성 대장염, 크론스병 이런 걸 찾아내는 거는 도움이 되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장의 기능을 볼 때는 그 뭐 소변 유기산 검사나 아니면 그 장 누수를 볼 수 있는 검사들, 뭐 장에 염증이 있는지 보는 칼프로텍틴 검사, 이런 다른 검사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변을 가지고 정밀하게 장의 균주도 검사하고 그 균주에 맞는 어떤 뭐 약이나 허브가 뭔지를 찾아내고 그 뭐 여러 가지 그 유산균들이 골고루 분포되어 있는지를 보는 그 지아이 stool profile 검사, 이런 것들을 해보면 내 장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걸 해결을 하지 못하면 내시경을 아무리 해도 장 건강을 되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피곤한 거죠. 그리고 검진에는 우리 몸에 영양소가 충분한지에 대한 것은 안 나와 있고, 영양소가 부족하면 세포에서 제대로 영양소를 만들어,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현대사회의 가장 중요한 문제인 환경 독소가 얼마나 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런 검진에서 정상이라고 해서 활력이 나고 에너지가 넘치는 거랑은 사실은 차이가 굉장히 크다는 거를 이해를 하시고, 그러니까 대학병원 가서 엠알아이, 씨티 다 찍고 다 했어요. 근데 건강검진도 풀로 비싼 걸로 했어요. 근데 별 이상이 없대요. 근데 본인은 피곤해요. 그럴 때는, 그럴 때 기능을 보는 기능의학을 하는 거죠. 정말 내가 어떤 기능이 잘못돼서 이렇게 피곤할까? 나의 해독 문제인가? 위장의 문제인가? 호르몬의 문제인가? 뭐 이런 것들을 다 찾아낼 수 있죠. 당은 오진 않았는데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가? 이런 걸 찾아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건강검진에만 의존해서는 나의 앞으로 올 수 있는 나의 미래의 건강을 보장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를 안 좋은 걸 찾아내서 수술로 교정하는 게, 수술이나 이제 뭐 큰 시술로 교정하는 게 사실 검진의 목적이고, 우리는 근데 병에 걸리기, 걸리고 싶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들은 이런 기능의학을 통해서, 기능의학을 의지해서 그 나의 몸의 기능을 활발하게 만들고, 그래서 미래 건강한 자신의 어떤 꿈을 이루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건강검진도 많이 해보고 기능의학도 많이 해본 의사로서 어, 이런 건강검진에 다루지 않는 그 필요한 원인들, 또 향후 건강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데 놓치고 있는 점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은 행복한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